네, 안녕하세요. 스톤제이입니다. 이번에는 충남 서산에 위치한 삼길포항으로 오게 되었는데요. 인천 영흥도권에서 광따를 즐기는 제가 삼길포까지 오게 된 이유는 삼길포에서 유일하게 호리 시즌 광어 다운샷만 전문으로 하는 선사인데요. 그만큼 예약이 어렵다고 합니다.
이게 광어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제 어려운 게 일단은 어탐기에 광어가 잡히지 않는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광어는 바닥에 이렇게 밀착 돼 있는 어종이잖아요. 그래서 어탐기에 안 뜨고 어 그거를 이제 잘 배를 대기 위해서는 어 이 삼길포의 지형 지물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베이트 피시라든지 아니 아니면 뭐 갈매기 떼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잘 돼야지 이제 좋은 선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 어 그런 거를 이제 잘 하신다고. 여섯 시 이십팔 분입니다. 어 보통 제가 광따를 나가면 막 네 시 반까지 막 모이고 막 이러는데 어 삼길포는 조금 여유롭습니다. 어, 마리수 할 수 있게 된다면요, 어 옆에서 배우면서 그렇게 낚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포인트 도착해서 낚시할 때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아, 일곱 시. 음, 여기는 약간 여밭이 있는 포인트고, 그래서 바닥을 읽는 거 보면 로드가 이렇게 불특정하게 툭툭툭툭 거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이럴 때는 바닥을 찍을 때 최대한 광어 입질인지 아닌지를 잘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여밭을 어, 조류가 가고 있는데 줄을 잘 잡아주면서 어, 이렇게
여밭을 탁탁탁탁 긁고 있거든요. 이럴 때 이제 여밭에서 턱턱턱턱 하는데 어, 특유의 광어 입질이 있습니다. 이러면서 퉁 때리는 게 있는데 어, 그런 거를 잘 읽어야 됩니다. 자,
자, 십팔 미터부터 십이 미터, 십일 미터까지 올라가면 맨바닥에다가 거칠어진 여섯시에요.
어, 선장님이 되게 부지런하게 잘 말씀해 주시네요. 어, 이런 게 되게 중요합니다. 낚시하면서 이렇게 수심도 말씀해 주시고, 뭐 여밭이 있다, 뭐 어떤 게 있다, 어, 이렇게 말씀해 주시는 선장님이 드문데, 어,
올라갑니다. 상당히 거칠어져요. 여섯시 여밭.
지금 제가 자연에서 오늘 삼 번에서 하고 있거든요. 근데 거의 조사님들 보시면 다 핑크, 지금 여기가 한 열 명이라고 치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핑크입니다. 근데 이제 핑크 중에서도 이번에 이제 버클리 신제품 조금 더 딥한 컬러를 갖고 있는 핑크 화이트로 하고 있는데, 어, 신제품 테스트 할 겸 한번 조과를 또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십일 미터부터 칠 미터까지 올라갑니다. 올라가면 꼭대기 잡아주고요.
십일 미터고 꼭대기에서 온다고 하니까, 어, 라인 텐션 관리를 잘 해야겠습니다. 어, 약간
꼭대기에서 오는 거거든요.
어, 딱 이 배의 스타일을 알겠다. 딱 전투 낚시 느낌. 효율성 있게 딱 굵고 짧고 간결하게 딱 그런, 예, 딱 제가 좋아하는 딱 배인 것 같습니다.
빨빨.
낚시 좋아하는 사람들한테는 좋은 배죠. 선장님이 부지런하다는 말씀이시니까.
자, 극경사 곧 올라갑니다. 어, 찍히기 시작해요. 집중. 자, 배가 조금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어요. 감으면서 가세요. 어, 나이스. 드랙 좀 당겨줘. 드랙 너무 풀었다.
왔다 왔다.
좀만 더. 아, 저 너무 풀었다.
예, 예, 예. 어, 대광어가 왔습니다. 사이즈. Good 사이즈.
안 꼈다, 안 꼈다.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계세요. 네. 아니야, 이쪽으로, 이쪽으로. 예. 이쪽으로, 아니, 이쪽으로 가만히 계세요. 그래서.
어,
제발 엉키잖아요. 아이고, 가만히 있으라니까. 가운데 사이즈 좋아. 이거 가만. 아이고, 엉켰다.
어, 자.
힘을 올리서 낚싯대를 올리서, 낚싯대를 올리서, 낚싯대를 올리서, 낚싯대를 올리서. 가만히 계시.
어, 나이스.
아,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드랙을 너무 풀어놨구나.
어우,
아, 감사합니다. 어, 아웃이 제대로네. 어, 잡았습니다. 잡았습니다. 보시면 데미지가 강력했습니다. 여기 보면 이빨 자국이랑 이쪽으로 어, 훅 세트이 제대로 돼가지고 아웃이가 제대로 걸려서 고기를 잡았던 것 같습니다. 이쪽도 어, 이거는 웜을 못 씁니다. 이러면 다시 새 걸로.
그 지형을 잘 파악을 했고, 그 다음에 이제 선장님 말씀대로 어 이제 바닥이 삼십오 미터에서 뭐 이십오 미터 떨어지고 뭐 이십오 미터 그, 그 지점에서 바이트를 많이 한다고 하셔가지고 안정적이게 뜰채질까지 잘 해주셔가지고 잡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얘기가 긴데, 어 일단 지형을 잘 파악해라. 그리고 어 말씀을 잘 듣자, 뭐 이런 겁니다. 제가 지금 정음사 채비 쓰다가 어, 이 해동조고사에 나온 스넬노트 채비라고 있어요. 이 스넬노트라는 게 어, 보통 광어다운샷을 하면 저희가 웜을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뽕돌을 최대한 바닥에 밀착시키려고 노력을 하잖아요. 이렇게 지금 보면 이 스넬노트가 잡아 당기면 바늘이 위에 서 있습니다. 원래 이렇게 바늘이 위에 원래 이렇게 서 있는데 웜을 다는 순간 이렇게 애초에 수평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쳐져도 바닥을 찍으면 어, 이렇게 수평이 어, 맞춰집니다. 그래가지고 이 수평이 좀 영향이 있었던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지금 거의 이 컬러 안 쓰시는데 이게 이제 유브이 전통 컬러입니다. 어, 트리거 X에서 피피라고 그 수심 다 깊은 데 이동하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유브이에 반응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근데 뭐, 뭐 제가 생각하는 거 스넬로트로 바꿔서, 그리고 유브이 전통 컬러 피피로 해가지고 유브이로 반응을 봐서, 아니면 뭐 웜 색깔이 달라서 뭐 그런 미비한, 뭐 물론 조과의 차이도 있겠지만은 가장 중요한 거는 고기가 있어야 됩니다. 어, 그리고 오늘 아침에 이제 여기 삼길포에 처음 와가지고 이 포인트를 한번 읽어보면서 느낀 게, 처음에는 너무 지형이 장애물이 너무 심하다 보니까 여밭이 고민을 되게 많이 했습니다. 이 blank를 잘 잡고 어, 초리에 좀 힘이 있는 경질성 로드로 가서 바닥을 연질처럼 이렇게 놀지 말고 퉁퉁퉁 놀지 말고 좀 잡아주는 그 경질성 로드를 선택을 할지, 어, 아니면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약간 한 이 파워 정도 되는 로드를 선택을 할지 고민을 참 많이 했는데, 어, 이제 그 포인트를 몇 번 옮기다 보면서 어, 조금 여밭이 그렇게 심하지 않는 포인트로 이렇게 가더라고요. 여밭이 심하지 않다 보니까 이런 모래 지형이나 이제 장애물이 없을 때 바닥 읽기가 좋았습니다. 그래서 바로 툭툭툭 하는 입질이 와가지고 랜딩 했습니다. 날물 타임이거든요. 지금 이제 들물이어서 이제 만조고 다시 이제 물 도는데, 어, 식사하고, 어, 그때 한번 다시 집중해 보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되게 잘 나오네. 와, 이거 진짜 실하네. 여기 진짜 잘 나옵니다. 바깥이. 자, 잘 먹겠습니다.
아니, 드랙 좀, 드랙 좀 잠그시지. 또 빠졌어. 뭐, 히트? 아니, 빠졌어, 또. 아니, 없어요. 이거 드랙 너무 풀어놓으셨다. 계속 얘기하는 드랙 계속 푸시네.
드랙 좀 잠가주세요. 예. 엄청 빡빡해야 돼, 여기는.
삼길포권은 처음이다 보니까 낚시 환경이 익숙치가 않아서 굉장히 어색하였습니다. 그런 낯선 환경인 필드를 경험하다 보니 결국 숏 바이트의 문제가 생겼습니다. 보통 제가 영흥권 출조를 많이 나가는데 영흥권에서 광어다운샷을 할 때에는 수심이 낮다 보니 고기가 치고 나갈 수 있을 정도로 드랙을 많이 설정해 놓는데 이번 삼길포 필드는 저의 생각과 일치하지 않더라고요. 이번 뉴항구호 선장님의 루틴은 수심 깊은 곳을 많이 다녔습니다. 그래서 평소대로 드랙을 설정하고 낚시를 했는데 선장님께서 왜 자꾸 드랙을 안 잠궈 놓냐고 말씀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별로 와닿지가 않아가지고 가볍게 넘겼었는데 한 두세 번 숏 바이트가 나니까 이유가 궁금해서 어, 그 현장에서 선장님께 물어봤습니다. 어, 저는 보통 인천권에서 광어다운샷을 많이 나가는데 어, 왜 여기는 왜 드랙을 꽉 잠궈 놓고 하냐고 물어보니까 수심이 깊기 때문에 드랙을 내가 줄을 잡고 당겨도 손이 찢어질 정도의 아픔까지 잠궈야 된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왜 수심이 깊으면 드랙을 꽉 잠궈서 운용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을 해봤습니다. 수심이 깊으면 광어가 떵 쳤을 때 전달력이 늦기 때문에 바로 후킹이 안 되면 대처할 수 있는 확률이 떨어지고, 수심이 깊다 보니 물의 저항이라던가 물의 압력 등 복합적인 상황이 겹치기 때문에 최대한 드랙을 잠궈 고기가 안 빠질 수 있도록 하는 거였습니다. 또한 제가 최대한 드랙을 잠궈 놓았는데도 불구하고 광어가 랜딩 시 치고 나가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이는 광어 표면 면적이 납작하고 조류라던가 물의 저항이 세기 때문에 육, 칠자 되는 사이즈들도 깊은 곳에서 랜딩 시 치고 나갔었습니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이탈 없이 운용하기 위해서 수심이 깊을 때는 드랙을 잠궈 놓고 하는 상황을 어, 공부하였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광어다운샷을 다니면서 여러 가지 상황을 마주칠 때 상황에 맞게 대처해야 한다고 생각을 하며, 역시 낚시는 정답이 없다라는 것을 많이 느꼈던 어, 그런 삼길포 필드였던 것 같습니다.
자, 삼십오 미터부터 이십칠 미터까지 올라가는 모래언덕입니다. 지금 모래언덕 꼭대기 찍고 완만하게 내려가면서 세 마리 나왔죠. 네, 모래언덕 탈만하실 거예요. 물이 많이 죽어서.
모래언덕 왔다.
나이스.
히트. 어, 사이즈 좋다.
오, 사이즈 좋다. 어, 좋습니다.
이거 몇백 분이 한.
와, 예민하게 입질 왔습니다. 와, 부드럽게. 오, 오우씨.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오, 크다, 크다. 천천히, 천천히.
어, 오케이. 잡았다.
어, 나이스.
감사합니다. 오, 어우씨.
어, 이거 칠자네. 아.
와, 모래 언덕을 탔는데 물었습니다. 와, 좋았습니다. 와, 모래 언덕에서 한수했습니다. 자, 한수. 아, 애초에 이 필드에 대한 지식만 좀 있었으면 숏 바이트를 좀 줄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좀 아쉽네요. 인천권에서는 그 정도로 잠그면 야, 니 무슨 고래 잡냐 상어 잡냐 이러는데 여기서는 뭐 손에 피날 정도로 잠그라 하니까 <clears throat> 정말 낚시 정답이 없네요, 진짜. 어, 이런 날이면 좀 재밌습니다. 그 뭐 물론 잡아서 그러는 것도 있는데 되게 상황이 변칙적인 거잖아요. 제가 어, 이 광따를 여태 하면서 느껴보지 못한 것들을 오늘 느끼고 있는 거기 때문에 음, 상당히 지금 낚시 자체가 흥미롭습니다. 선장님 말씀 듣고 어, 드랙을 잠그고 바이트 바로 하니까 훅셋이 잘 돼서 잡았습니다.
자, 오늘 고생 많으셨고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조금 아쉬운 하루네요. 예. 다음에는 꼭 더 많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꼭 찾아주시고 마무리할게요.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아, 고생했습니다. 광어 받았습니다. 아, 진짜 대광어는 방송해 주려고 했는데 보니까 한 육 자, 칠 자 이렇게 잡았네요. 광어는. 아, 이거는 제 뱃속으로 가겠습니다. 회를 너무 오랜만에 먹고 싶어서 맛있겠죠. 오늘 하루 너무 즐겁게 낚시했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스톤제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